아니요?
저 임종덕 씨가 저렇게 하는데 방어를 하는데 지금 국힘으로 봤을 때는 너무나 간절하게 한동훈 전 대표가 필요한 시기고 타이밍일 건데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럼 지금 뭐 거의 국힘 파산의 위기잖아요. 그런데도 저렇게 언더찐윤들이 저렇게 바치는 이유는 뭘 때문에 저럴까요? 당이 아니라 자기 기득권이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뭐 누차 말씀드리지만 그 지금 당의 친윤이라는 분들의 분위기는 그 한동훈은 두렵고 그다음에 그 김문수는 싫다 이거거든요.
음. 음.
근데 두려운 사람과 싫은 사람 중에 어쩔 수 없이 선택해야 된다면 싫은 사람을 선택할 거잖아요.
음.
왜냐면 두려운 사람은 잘못하면 내가 저 사람 뭐 그 그런 분위기가 일반적이어서 그 친윤들은 뭐 여러 가지 계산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만약에 한동훈 대표가 안 나오면 그러면 이제 친윤 쪽으로 다 뭐 장동혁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다 이렇게 몰아서 주려고 하겠죠.
네. 네.
근데 만약에 한동훈이 나오면 그걸 전부 다 김문수 쪽으로 몰아갈 것이고.
음.
지-, 지난번에 우리가 이제 한덕수를 세워놓고서 그다음에 그러니까 단계 단계를 밟아가면서 이제 그쪽으로 몰아가려고 하다가 막판에 이제 제동이 걸렸던 것처럼 그러려고 하는데 그 심리의 기저에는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 한동훈을 보면 자꾸 나의 과거가 생각이 나.
음. 어.
음.
내가 잘못했던 것들, 어, 내가 과거에 그 비상계엄 시제에 내가 비겁하고 그리고 내가 길거리에서 계몽력이라고 떠들면서 사람들을 거짓 선동했던 그거를 쟤를 보면 자꾸 그게 떠올라.
내 치부가. 어.
<laughs>
어.
그, 그거죠.
그러네.
그러니까 야, 우리는 다 같이 범죄를 저질렀잖아. 그러니까 이거 빨리 덮어버리고 넘어가야 되는데 그게 잘못됐다고 떠들었던 죄가 저기 있으면 그러면 자꾸 내가 그때 했던 과거의 잘못이 드러나니까 보기가 싫은 거예요.
네. 음. 어.
어떻게 해서든지 야, 그 저 쟤 좀 치워버려. 어?
음, 음.
그래서 같이 공범, 그 같이 비겁하고 같이 나쁜 짓 했던 사람들끼리 그냥, 그냥 다른 사람들 다 잊어버리게 하고 우리끼리 가자.
네.
이런 심리 기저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뭐 옛날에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 뭐 이런 데 나오듯이 그런
그런, 그런데 요즘 댓, 예. 음. 음, 음.
네.
식의 그런 범, 그 뭐랄까 잘못을 저지르는 사람들의 심리 상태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럴 수 있겠다. 예.
근데 요즘 댓글에는 그래도 민심이 많이 떠오르는 것 중에 하나가 한동훈이란 황금방패를 이-, 써야 된다.
음.
이 시기에는 뭐 지금 뭐 당 파산까지 나오고 이러니까 그런 얘기가 들어오는 거 보면 과거하고는 좀 분위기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음.
여론조사도 김문수 씨하고 격차도 많이 좁아졌고.
음, 음.
근데 원래대로 하자면요, 저, 그냥 상식적으로만 따지자면 한동훈 전 대표한테 가서 제발 나와서 우리 좀 막아달라 이렇게 얘기를 해야 정상이에요.
예. 그럼, 그럼.
그래야지 그게 가능성이 조금 있고. 근데 이분들은 지금 아까 얘기한 대로 아니 그거는 모르겠고 나는 괜히 저 사람 오면 내, 내 과거, 내 어쨌든 그 어두웠던 과거가 떠오른다.
음,
일. 두 번째, 저 오면 세대 교체하고 정치 교체하자 그러면서 자꾸만 뭐 그동안에 내가 편안하게 지내왔던 거 다 하지 말자 그럴 거다. 출판 기념회도 안 된다. 뭣도 안 된다. 어? 뭐 이런 거 불, 불체포 특권도 우리 하지 말자.
음.
뭐 이런 얘기 다 하면은 야 그러면 뭐 야 야 국회의원 하는 거 말이야 잘 먹고 잘 살자고 하는 거 아니야?
그랬죠.
내가 말이야 그런 특권도 누리고 말이야 돈도 벌고 말이야 명예도 누리고 말이야 큰 소리 빵빵 치면서 살려고 하는 건데 쟤는 왜 와갖고 말이야 뭐 무슨 대한민국이 어쩌고 국민이 어쩌고 저런 소리 하면서 말이야 우리 피곤하게 해.
음.
이런 심리가 있는 거예요.
아, 완전 동의합니다. 예, 예. 그거 이상도 이하도 아니죠.
근데 이제 다른 한편으로는 저는 한동훈 대표가 나오는 전제가 필요해요.
예. 전제가 필요하다.
왜냐면 한 개인의 삶이나 스토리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당이 어, 절박하는 걸 알 수 있는, 알겠는데, 그러려면 첫째, 중진 불출마 선언이라도 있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친윤들이 우리 스스로 사실 우리가 너무 잘못했다.
네. 네네.
그런 의미에서 뭐 쌍건이 됐든 최소 뭐 어쨌든 핵심 오인방에서 뭐 나경원이 됐든 뭐, 뭐 누가 됐든 원희룡이 다 해가지고 어, 당, 당을 위해서 떠나라고나 하지 마라.
네네.
그러나 불출마하겠다. 백의종군하겠다.
음.
이런 선언을 하면서 한동훈 대표에게 좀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세요. 이런, 어, 막 이끌어 가 주세요. 어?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부분이 좀 필요하다는 거죠.
음.
그렇지 않고 계속 그 마찰을 일으킬 걸 예상하면서 서로 격렬한 싸움이 예상되는 것에 대하여 결국 그것은 뭐냐면 한동훈을 소진시키겠다는 의도로 읽힌다고.
음. 그러니까 분위기가 그렇게 잡혀 있지 않은 상황에서 나왔을 때.
그죠? 어, 예, 예. 근데 나는 엊그저께 내가 이것이 정치다 해보니까 이- 문화일보 이현종 위원은 이번에 나오면 이길 수 있다. 한동훈이 이렇게 말씀하요. 근데 분위기 그럴 수 있, 있는 거 하고 과연 이 싸움에서 이 과정에서 한동훈 대표가 대표가 돼야 되는 거하고는 좀 다르다.
음.
전략적으로 좀 고민이 필요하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할 수 있다는 거하고 이걸 꼭 그러면 해야 되는 거는 꼭 아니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저는 있다고.
음. 아, 요 내용 받고 의견을 여쭈고 싶은데요.
음.
뭐 실제로 그렇죠. 그러니까
예.
음.
그 이기겠죠. 나와서 하면. 근데 완전히 상처투성이, 그러니까 온갖 상처를 다 받겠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예.
왜 우리가 피로스의 승리라는 얘기 있잖아요.
그렇죠. 음, 음.
그 피로스, 그러니까 전쟁에서는 이겼으나 거기에 대한 후유증이 너무 커서 그 이기나 마나 뭐 그 손해, 오히려 더 손해인 듯한 이런.
그렇죠. 지방선거도 그렇게 간단하지 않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내년 사월까지 계속 이런 특검 정국이 갔을 때 지방선거 누가 지금 현재 국민의힘에서 지방선거를 이끌어도 그냥 굉장히 참혹한 상태가 될 가능성이 있다.
네. 음. 쉽지 않죠. 예, 예.
예, 대구 경북 빼고 뭐 서울 하나 뭐, 뭐 이런, 이런 충청도 뭐 그럴 수도 있겠는데 이제 그런 면에서 꼭 이 페이스에서 한동훈 대표를 써야 되느냐 하는 것은 사실은 그런 의미에서 제가 지난번에 그 안철수 대표가 한동훈 대표도 나오고 다 나오라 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현재 필요한 것은 국민의힘 전체가 기러기 리더십이 필요하다.
쉽지 않죠. 음. 음. 기러기 리 리더십?
예, 예.
음.
이념이 다르다, 계파가 다르다가 아니라 이어 달릴 수 있는 내가
어.
음.
여기까지 힘껏 우리 모두를 위해서 할 테니까 그 다음에 한동훈이 해주고 뭐 그 다음에 뭐, 뭐 윤상현이 하든 누가 하든 간에 이어서 달려서 일단 당을 정상화하고 그 다음에 싸우더라도 그때 싸우자.
음. 음.
이제 그런 합의.
음.
어.
아 근데 윤상현 사, 사례는 아닌 것 같아.
음.
아, 예를
<laughs>
저도
들면 뭐 어쨌든
이거, 아니,
이거를 들까 말까 하다가 네, 네, 네.
극단적인, 극단적인 예, 예지만 어쨌든 우리가 뭐 선호하가 아니고를 떠나서 기러기 리더십은 이념과
음.
아,
계파를 떠나서 일단은 당을 정상화해놓고 난 다음에 쫓아내더라도 쫓아내자.
음. 음.
이제 그런 정신이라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틀 전에 명태균 씨가 나와서도 거의 유사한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한동훈 곁에는 지렛대가 없다. 지렛대가 있어야 된다. 받쳐줄 힘이. 안 그러면 상처투성이가 될 수 있는 확률이 있다. 이런 메시지 같아요. 내가 봤을 때. 그래서 참, 근데 당을 보면 너무나 긴박하고 누구 봐도 나서서 될 사람이 없잖아요. 지금. 일단 메신저가 건강하지 않으니까 메시지가 먹혀들 수가 없잖아요.
그, 뭐, 그- 그건 그런데 뭐 명태균 씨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지렛대가 됐는지는 모르지만 결과적으로는 뭐 상당히 망가져 버렸죠.
네.
이게 뭐
그럼 그, 그 아니 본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어,
별로 뭐 저는 예, 그래서 저, 어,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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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들한테 의존하는 정치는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그 명태균 티에프를 만들려고 했던 그런 이유도 더 이상 그 정치인들이 그 정체불명의 그런 분들한테 구실구실대면서 그리고 뭐 그 사람 지금 뭐 하는 거에 보면 저 온 세상 거 혼자 다 아는 것처럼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어 그래 얘기하죠.
예, 뭐 다 얘기하는데 그 뭐 본인의 삶이나 좀 잘 하시면 되게 될 것 같고.
네, 맞습니다. 음, 음, 음,
음.
에, 뭐 그건 그렇고 이제 지렛대가 없다라는 게 글쎄 그 국민이 지렛대죠 뭐. 어,
음. 지금 뭐
음.
국민이 지렛대가 돼야 되고
그 그러네요.
오.
우리
네.
그거는 뭐
당원들이 지렛대가 돼야 되고 우리 지금 여기, 여기 우리 여기서 지금 많이 지지해 주시고 어, 계신 우리 시청자들 이런
음.
그럼.
분들이 다, 다 한동훈의 지렛대가 돼야 됩니다.